자, 바로 윤석열 대통령과 관련된 소식부터 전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제 윤석열 대통령 열여덟 번째 민생토론회 열었습니다. 어제는 인천을 갔어요. 대한민국 관문도시, 세계로 뻗어가는 인천 이렇게 했는데, 제가 요즘 말씀드렸지만 과거에는 윤석열 대통령 민생토론회와 관련돼서 많은 언론들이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관심을 두지 않았어요. 이게 안 될 거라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최근에는 어떻습니까? 이 민생토론회가 언론들의 집중 조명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는 어제 채널에이에서 이렇게 썸네일을 달더라고요. 윤 대통령, 하늘, 바다, 땅 확실히 밟을 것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써놨습니까? 인천 시민 무조건 클릭이라고 써놨습니다. 자, 이마만큼 어제 윤석열 대통령의 인천에 열린 이 민생토론회가 인천 시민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호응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각종 정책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제 윤석열 대통령 이 인천에 가서 어떤 정책들을 내놨느냐. 자, 보시는 것처럼 인천을 교두보로 항공, 해운산업의 대혁신을 이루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혁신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을 하느냐? 첫 번째로 말한 것이 바로 이거예요. 인천공항 사 단계 확장을 시월 달에 완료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인천공항을 사 단계 확장하면은 이게 어떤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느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게 인천공항 사 단계 사업 개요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요. 바로 수용 능력입니다. 자, 그러니까 인천공항을 사 단계 확장을 하게 되면은 여객, 화물이 엄청나게 늘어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과거에는 이, 뭡니까? 이천 명 그 정도였던 게 일억 명으로, 네? 국제 여객이 일억 명 시대를 열어낼 수 있을 것이고, 화물만 하더라도 백삼십 톤에서 육백삼십 톤까지 늘려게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윤석열 정부가 하겠다라는 인천공항 사 단계 사업 개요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늘어나고 있다라는 건데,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화물입니다. 화물. 보시는 것처럼 인천공항이 확장이 되면은 화물이 백삼십만 톤에서 육백삼십만 톤으로 어마어마하게 는다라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자, 그러면 이걸 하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인프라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뭐를 하느냐? 보시는 것처럼 인천공항 배후에 이천이십육 년까지 첨단 복합 항공단지를 조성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단계적으로 정책들을 펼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인천공항과 관련된 정책 보여드렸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실제 인천 시민분들한테 먹힐 수 있는 정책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제 윤석열 대통령 어떤 걸 강조를 했냐면요.
교통혁명을 강조를 했습니다. 교통시설과 관련돼서 아마 인천에 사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교통이 굉장히 조금 불편하다라는 것, 특히 인천에서 서울로 오는 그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라는 거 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어제 윤석열 대통령 어떻게 얘기를 했었냐? 경인고속도로와 경인선을 철도 지하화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중에서도 경인고속도로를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이천이십칠 년까지 착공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경인고속도로가 지하화되면 어떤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느냐? 인천 청라에서 여의도까지의 거리가 사십 분에서 이십삼 분으로 단축된다라는 것입니다. 삼십 분도 안 걸려서 인천에서 여의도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걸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민생토론에 밝힌 것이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어제 어떤 얘기도 했느냐? 지티엑스비와 관련된 얘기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말에 따르면 인천에서 노래 두 곡 들으면 서울 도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느 정도로 이게 지금 교통혁명이냐? 보여드리는 것처럼요. 지티엑스비가 개통되면요. 인천 송도에서 여의도까지가 이십삼 분, 인천 송도에서 서울역까지가 이십구 분입니다. 인천과 서울을 오가는 게 삼십 분이 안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 인천에 사시는 분들이 서울로 출퇴근을 함에 있어서 삼십 분 내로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런 정책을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 민생토론회에서 밝힌 것입니다. 이러니까 인천 시민분들이 호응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박수를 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채널에이조차도 뭐 하는 겁니까? 인천 시민 무조건 클릭해라. 이렇게 썸네일까지 달아놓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이런 거예요. 지금도 채팅창을 보니까 우리 민주당 지지자분들 또는 우리 개딸 여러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야, 그거 할 수 있냐? 그거 포퓰리즘 아니냐? 실현 가능성 있느냐? 라고 지금 댓글 쓰고 계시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가능하다라는 것. 더 나아가서 이미 하고 있다라는 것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윤석열 대통령 어떤 얘기했습니까? 지티엑스비와 관련된 얘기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인천에서 노래 두 곡 들으면 서울 올 수 있다. 삼십 분 내로 출퇴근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하긴요? 이미 착공식 가졌습니다. 네? 어제 이미 착공식 했어요. 작년 말부터 일부 구간 착공 들어갔고요. 상반기 전 구간에 착공 완료합니다. 이미 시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실제 그래서 이 착공식 어제 윤석열 대통령 참석까지 했습니다. 우리 좌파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미 했어요. 하고 있어요. 더 중요한 건 무엇이냐? 이걸요, 십삼 년 만에 해낸 겁니다. 네? 그동안 각종 정치인들이, 특히 인천을 기반으로 두고 있는 민주당 정치인들이 이 지티엑스비와 관련돼서 계속 정책을 내놨지만 십삼 년 동안 못했던 걸 윤석열 대통령이 일 년 만에 착공시킨 겁니다.
차이점이 나는 거죠. 자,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어떻게 이걸 일 년 만에 착공할 수 있었느냐? 공약이었으니까요. 대선 공약. 국민들 앞에 약속했던 대선 공약이기 때문에 그 대선 공약을 지키기 위해서 뭐 하는 겁니까? 윤석열 정부는 좋아, 빠르게 가! 한 겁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민주당 정치인들과 민주당이 그동안 내놨던 정책을 지키지 않은 것과 달리 윤석열 정부는, 윤석열 대통령은 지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이런 거예요. 인천 시민분들이 얼마나 기다렸다는 겁니까? 십삼 년 동안 기다렸다는 거예요. 십삼 년 동안. 네, 민주당 정치인들이 그렇게 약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키지 않았었던 지티엑스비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얼마 만에 해냈다는 겁니까? 일 년여 만에 착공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이미 삽 떴다고요. 이미 공사하고 있다고요. 그러면 인천 시민분들이 그걸 바라보면서 어떤 생각 들까요? 더 나아가서 어제 민생토론에서 그와 관련돼서 윤석열 대통령 입으로 그 약속을 한 번 더 확인해 줬는데 어떤 생각 들겠냐는 겁니다. 결국 뭐겠습니까? 민심 뒤집어지는 거죠. 민심. 인천 시민분들 민심이 뒤져질 수 없, 뒤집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지금 이런 과정 속에 있다라는 것인데, 자, 이러니까 이 좌파들이, 특히 민주당, 특히 좌편향 언론들이 이런 윤석열 대통령 민생토론회와 관련돼 가지고 부들부들 하면서 융단 폭격을 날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전 참 신기해요. 윤석열 대통령이 민생토론회를 처음 스타트 끊었을 때만 하더라도 민주당 찍소리 안 했잖아요. 좌편향 언론도 찍소리 안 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와서 이걸 두고서는 뭡니까? 노발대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티엑스비 이거 어떻게 했다고요? 윤석열 대통령 십삼 년 동안 막혔던 걸 일 년여 만에 착공 뚫었습니다. 약속 지키고 있다고요. 그런데 어제 민주당 인천 국회의원들이 뭐라고 말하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백만 시민 수건 지티엑스비 총선 악용 마라. 아니, 이게 어떻게 총선을 악용하는 겁니까? 약속 지켰잖아요. 삽 떴잖아요. 착공식 열었고 이미 공사 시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그게 총선에 악용을 하는 겁니까? 약속을 안 지킨 건 니들이에요. 약속을 안 지킨 건 배지 달고 대통령 됐음에도 불구하고 약속 안 지켰던 건 민주당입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지키는 윤석열 대통령 향해서 오히려 손가락질을 하며 총선에 악용 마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야, 이게 얼마나 웃긴 건지 얼마나 모순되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더 웃긴 건 뭡니까? 어제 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을 선거 개입 혐의로 경찰에 고발을 했습니다. 이유가 뭐예요? 전국을 돌며 공약을 쏟아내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요, 이거 공약 아닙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 후보입니까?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이라는 타이틀로서 국민들 앞에 정책 내놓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보여드렸던 것처럼요, 그 정책이 실제 이행되고 있다고요. 윤석열 대통령은 직접 국민들을 만나서 지금 윤석열 정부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그 일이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그게 우리 국민들한테 어떤 혜택으로 돌아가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건데, 그게 어떻게 공약입니까? 윤석열 정부를 알려주는 것이죠. 말도 안 되는 억지 주장을 벌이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건데, 자, 그런데 이런 억지 주장이 지금 민주당뿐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오늘 한겨레와 경향신문, 이 편향된 언론들의 보도를 보니까요, 엄청 부들부들대고 있어요. 어떤 식으로 부들부들 되느냐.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겨레, 오늘 일면입니다. 전 정권 때 한 차례도 난리, 열여덟 번 지역 방문 관건 선거 아냐. 아니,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문재인이랑 윤석열 대통령을 어떻게 비교를 합니까? 문재인은요, 총선 하루 두고 돈 뿌린 사람이고요, 윤석열 대통령이요, 정책을 내놓고 있는 겁니다. 아니, 돈 뿌린 거랑 정책 발표랑 어떻게 이렇게 한 선으로 두고 비교를 하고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 사설에 뭐라고 썼느냐, 이렇게 썼습니다. 전 지역 돌며 공약 남발. 대통령이 선대위원장인가. 공약 아니라고. 공약. 네? 윤석열 정부의 정책을 박히는 거라고요. 더 나아가 이 보십시오. 경향신문. 격전지 찾아간 윤 대통령. 하늘 바다 땅 모두 바꿔놓겠다. 아니, 제가 물어볼게요. 경향신문한테. 지금 이런 식으로 따지면은 총선에서 격전지 아닌 곳이 어디 있습니까? 네? 아니, 인천만 딱 골라서 격전지예요? 격전지 아닌 곳이 어디 있어요? 전국이 다 격전지지. 근데 지금 인천 갔다는 거 딱 하나 포인트로 잡고 이걸 격전지라고 말하면서 마치 윤석열 대통령이 총선에 개입하는 것처럼 그 민생토론회가 문재인처럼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격전지 아닌 곳이 어디냐고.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민생토론을 함에 있어서 야, 여기는 안 돼, 여기는 안 돼, 여기는 안 돼, 이런 식으로 골라가야 되는 겁니까? 그게 더 문제인 거죠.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 사설에도 뭐라 쓴 줄 아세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해도 너무한 선거용 지방행사. 이런 귀틀맛 대통령 없었다. 이게 무슨 말이야 도대체가. 네, 정말 억지 논리. 네, 정말 부들부들 대고 있는 이 좌편향 언론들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저는 그래서 이들한테 좀 물어보고 싶어요. 뭘 물어보고 싶냐면요. 민주당이 과거에 뭐라 그랬습니까? 민주당이 과거에 윤석열 대통령 향해서 이런 얘기 했습니다.
윤 대통령 민생은 뒷전이고 이념 전쟁만 벌인다고. 아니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민생 챙기고 있잖아요. 민생 토론회에서. 네? 아니 열여덟 차례나 지금 민생 토론회 열면서 민생 챙기고 있는데 왜 뭐라 그럽니까? 니들이 챙기라며. 니들이. 더 나아가서 이재명도 뭐라 그랬어요. 지난 국회에서 윤석열 대통령 만나가지고 민생 어렵다, 민심 많이 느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민심을 듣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민생 토론회요. 실제 그 지역에 사시는 분들 많이 오시고요. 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의 얘기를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듣고 있다고요. 더 나아가서 이재명 뭐라 그랬습니까? 민생이 어렵다. 신경 써 정책을 집행해달라 요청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책 밝히고 있고 정책 집행하고 있어요. 아니 그런데 도대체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야? 네? 민주당이 하라 그랬고 민주당이 요구했고 그 민주당의 요구에 따라서 윤석열 대통령이 민생 토론회 열어가지고 정책 발표하고 실제 민심의 소리를 듣고 있는데 왜 이거 가지고 부들부들댑니까? 왜 이거 가지고 고발하냐고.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이 좌파들의 억지 주장을 우리가 한 번 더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인데요. 자, 이러니까 어제 대통령실에서 너무 슬기롭게 대처를 잘했습니다. 여유 있게 대처를 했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이 억지 주장 펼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윤석열 대통령이 선거 개입하고 있다, 전국 돌며 공약 쏟아내고 있다 라면서 경찰에 고발했잖아요. 자, 그래서 어제 대통령실 어떻게 대처를 했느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민생 토론회는 선거와 관계가 없다. 오히려 민주당도 힘 좀 보태달라 이런 얘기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민생 토론회는 선거 이후에도 계속하겠다라고 밝힌 것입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요. 민주당의 억지 주장에 대해서 제대로 팩트체크까지 해줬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은 뭐라고 주장을 하고 있느냐. 윤석열 대통령이 두 달간 구백이십오조 퍼주기 약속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거 말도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실제 어제 그래서 윤석열 정부도 뭐라고 말했습니까? 그거 사실 왜곡이다. 민생 토론회 구백조 퍼주기 민주당이 주장 사실 왜곡이라는 겁니다. 이유가 뭐라는 겁니까? 민간 투자와 정부 재정을 구분 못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한 예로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육백이십이조 전부 민간 투자라는 겁니다. 이거 이미 제가 예전에 팩트체크 해드렸어요. 자, 무슨 얘기냐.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 민생토론회에서 이런 얘기했습니다. 세계 최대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육백이십이조 투자를 하겠다. 일자리 삼백만 개 창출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 육백이십이조 어느 돈이라고요? 정부 돈이 아닙니다. 민간 투자예요. 민간 투자. 그러면 어디서 투자를 하고 있느냐? 삼성 하이닉스가 이미 투자하고 있습니다. 삼백조, 백이십조. 그리고 그것을 올해 들어서 이십 퍼센트 더 늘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떤 식으로 되고 있냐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미요.
네? 보시는 것처럼 수도권 경기 지역을 중심으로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지금요 이렇게 투자하고 있어요. 이걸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얘기를 한 것이고 그와 관련돼 가지고 민생토론을 낸 건데 왜 이걸 두고 퍼주기라 그러는 겁니까? 퍼주기가 아니라고 오히려 민간 투자를 유치하는 거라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민주당은 뭐 하는 겁니까? 정부 재정과 민간 투자를 뭉뚱그려 가지고 마치 윤석열 정부가 포퓰리즘 하는 것처럼, 윤석열 정부가 지키지도 못하는 약속을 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선전선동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윤석열 정부가 지금 내세우고 있는 이 각종 정책들은요, 정부뿐만이 아니라 민간 투자가 다수로 있다는 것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그러면 중요한 건 바로 이런 거예요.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왜 이런 투자를 하느냐? 심지어 왜 올해는 이십 퍼센트까지 더 늘리느냐? 결국에는 윤석열 정부가 정책으로 뒷받침해줬기 때문입니다. 어떻게요? 반도체 투자 세액공제 연장해주기 때문입니다. 네? 이런 정책을 만들었고 이런 정책을 앞으로 계속 할 거니까 기업들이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 투자에 따라서 윤석열 정부가, 윤석열 대통령이 정책 발표를 하는 거라고요. 근데 그게 왜 문제입니까? 그게 왜 포퓰리즘이야? 네? 그게 왜 퍼주기입니까? 보시는 것처럼 좌파들은요, 알면서 그러는 건지 모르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마어마하게 억지를 펼치고 있다. 또다시 선전선동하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 향해서 부들부들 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 웃긴 건 뭔 줄 아세요, 시청자 여러분? 자, 지금 윤석열 정부의 이 반도체 투자 세액공제, 이거 원래 민주당이 뭐 했습니까? 반대했잖아요. 반대했잖아요. 근데 막상 이게 뚜껑 열고 국민들한테 질타받으니까 민주당 어떻게 입장 바꿨습니까? 오히려 정부안보다 세액공제를 확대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바꿨던 게 민주당입니다. 이게 바로 지금 민주당의 정책 추진 과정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보시는 것처럼 비교가 가능하죠. 한 가지 정책을 가지고 기준 있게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는 윤석열 정부와 달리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정책을 바꿔가면서 말을 바꿔가면서 정책을 왔다 갔다 하는 민주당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웃긴 건 뭔 줄 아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더 웃긴 건 이번 총선에 있어서도 민주당이 오히려 윤석열 정부를 벤치마킹하고 있다는 겁니다. 윤석열 정부를요, 따라하고 있어요. 자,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 자, 이번 총선에 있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아마 이 얘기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반도체 벨트.
네, 반도체 벨트. 실제 수도권을 중점으로 하고 있는 이 반도체 벨트와 관련돼서 많은 언론들이 얘기했고 국민의힘과 민주당에서도 실제 전문가들을 이번 공천에 있어서 대거 투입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어제 한동훈 위원장도 수원 갔잖아요. 이 승부처인 반도체 벨트를 공략하기 위해서. 그리고 민주당 뭐 하고 있습니까? 반도체 강국으로 가겠다라며 공약 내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웃긴 게 뭐냐면요. 민주당이 반도체 강국 공약 낼 자격이 있습니까? 아니, 문재인 정권 때 우리가 뭐 했는지를 알고 있는데, 네? 그 말도 안 되는 반일 선동 해가지고 일본과의 외교관계 끊어놓고 그 과정 속에서 뭐 했습니까? 반도체 사실상 사장시켰던, 사장시킬 뻔했던 게 문재인 정권 아니에요? 그래놓고 민주당이 이번 총선에서 반도체 강국 공약을 내놓겠다? 이 얼마나 모순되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건데, 더 웃긴 건 이런 겁니다. 이번 반도체 총선과 관련돼서 여야 공약들을 보면요, 참 민주당이 뻔뻔해도 이렇게 뻔뻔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 제가 여야 이 반도체와 관련된 공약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게 실제 여야 주요 반도체 관련 총선 공약입니다. 일단 국민의힘부터 보여드리면요. 국민의힘 이 네 가지 총선 공약을 내놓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주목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거예요. 정부의 경기 남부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조성을 전폭 지원하겠다. 그러니까 앞서 보여드렸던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부의 그 정책을 국민의힘이 전폭 지원하겠다라고 오늘 공약으로 밝힌 것입니다. 그런데 민주당 웃긴 게 뭐냐면요. 이게 민주당이 이번에 반도체 관련 총선 공약입니다. 여기에 눈에 띄는 게 무엇이냐면 바로 이거예요. 반도체 등 국가 전략기술, 투자, 세액공제, 일몰기한 추가 연장. 이거 시청자 여러분 어디서 많이 보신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반도체 투자와 관련돼 가지고 세액공제를 기간 연장해 주겠다라는 겁니다. 이거 누가 내놓은 겁니까? 이거 누가 내놓은 거예요? 이거 윤석열 정부 거잖아. 윤석열 정부. 왜 따라해? 왜 따라합니까? 아니, 민생토론회가 문제라면서, 민생토론회에 나오는 게 포퓰리즘이라면서 퍼주기라면서, 근데 왜 그 민생토론회에 나오는 거 총선 공약으로 따라하는 겁니까? 앞뒤가 안 맞잖아요. 네? 이게 앞뒤가 맞냐고. 아니, 윤석열 대통령 민생토론회와 관련돼서는 포퓰리즘이다, 공약 남발이다, 퍼주기다, 그런 식으로 비판을 하며 고발까지 한 게 민주당인데 왜 공약 따라합니까? 하지를 말아야지. 무엇보다 민주당 뭐라 그랬어요? 이와 관련돼가지고 과거에 반대했었잖아요. 반대했던 것을 왜 이제 와서 공약 내세우는 겁니까?
계속 반대하지. 심지어 이 반도체법, 케이칩스와 관련돼가지고 과거 민주당 뭐라 그랬습니까? 초부자 감세라고 그랬습니다. 초부자 감세. 심지어 뭐라 그랬습니까? 재벌 특혜라 그랬어요. 재벌 특혜. 그럼 제가 민주당한테 물어볼게요. 과거에는 반도체법, 케이칩스법, 초부자 감세라며. 재벌 특혜라며. 어? 근데 왜 그거 하냐고. 앞뒤가 맞냐고. 앞뒤가. 네? 말이 안 되는 이런 총선 공약을 민주당이 내놓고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뭐라는 겁니까? 윤석열 정부의 정책이 옳았다라는 거죠. 윤석열 정부가 잘하고 있다라는 거죠. 민주당이 말 뒤집으면서 총선 공약까지 내고 있는 이 반도체 초-, 공약들, 결국 뭐 하는 겁니까? 윤석열 정부 따라하는 건 아닙니까? 결국 윤석열 정부가 맞았다. 윤석열 정부가 옳았다라는 것을 이 민주당의 따라하기 총선 공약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우리 좌파 여러분들, 개딸 여러분들 댓글 좀 쳐주세요. 댓글 좀 쳐줘. 이런 민주당의 모습과 관련돼가지고. 네, 지금도 뭐 이상한 얘기하는 분들 계시는데 이걸 보고도 과연 민주당이 잘했다고 말할 수 있는지, 정말 민주당이 앞뒤가 맞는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지 우리 국민들이 제대로 심판해 줄 거니까요. 우리 개딸 여러분들 계속해서 손상대티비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휴. 이렇게 하나하나 우리가 팩트 체크해야 되는 것이고요. 이렇게 우리가 국민 설득을 나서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세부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민생토론회와 관련된 각종 정책들, 그 정책들이 어떻게 이행되고 있는지, 그 과정 속에서 민주당 좌파들이 어떻게 부들부들 대면서 무논리로 윤석열 정부를 향해 공격하고 있는지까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것입니다. 지금 보셨던 것처럼 좌파들은 뭉치고 있어요. 뭉치는 과정 속에서 어처구니 없는 주장과 어처구니 없는 보도들을 연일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럴 거예요. 앞으로도. 삼월 내내 이럴 겁니다. 삼월 내내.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저는 계속해서 이 좌파들의 동태 살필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미어캣 역할 할 거라고요. 미어캣 역할. 네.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히 언론 보도, 그러니까 우리에게 좋은 언론 보도만 접하고 그와 관련돼서 만세만 부르고 있기에는 이 총선 우리가 그렇게 여유롭지 않다. 긴장해야 된다. 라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저는 계속해서 이 편향된 언론들이 어떤 식으로 보도를 하고 있는지, 좌파들이 어떤 식으로 이 총선 판도를 짜고 있는지 잘 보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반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설득 작업 이어나가자고요. 그럼 우리 이길 수 있다라는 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방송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